오늘은 저희 점포에 없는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저희 점포 입장에서는 신제품이 오늘 세 종류가 들어온 셈입니다. 한 종류는 토니워터 오리지널 보송홍차 아이스티네요. 같은 보송홍차 아이스티에 이건 사과고 요건 포도입니다. 요걸 진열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토니워터를 진열하고 보니까 이 기존에 토닉 종류가 이렇게 네 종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꼽혀야 되겠죠. 이게 엉뚱하게 뭐 이런 데 간다든지 뭐 엉뚱한 데로 가 있으면 통일성도 없고 손님이 찾기도 힘들고 그러겠죠. 그래서 요 위치 일단 가야 됩니다. 요 기존 제품을 빼겠습니다. 뺀 자리에다가 토니워터를 채웁니다. 토니워터 프라이스 카드를 임시로 발행합니다. 조회 업무 들어가서 상품 조회 이 화면에서 토니워터를 스캔합니다. 스캔하면 이렇게 이게 1 플러스 1 행사 제품이네요. 임시 프라이스 카드 보관함에서 토니워터 프라이스 카드를 찾아보겠습니다. 보관함에서 드디어 음료 카드를 발견했습니다. 음료 카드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보송차 아이스티 복숭아, 아까 복숭아 아니었죠, 우리는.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오케이, 찾았습니다. 애플 사과 아까 있었죠. 사과 찾았습니다. 그러면 토니워터만 찾으면 됩니다. 토니워터 여기 있죠. 이렇게 찾았습니다. 그럼 진열하고 이걸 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월말에 행사 코드를 꼭 꽂고 행사 카드가 남는 것은 저희 매장에 없는 제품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도 이걸 버리지 않고 이렇게 함에다 보관해 주는 이유는 이와 같이 중순이라든 하순에 이런 행사 제품이 새롭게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카드를 찾아서 이렇게 찾아서 갖다 꽂기 위해서 보관하는 겁니다. 아까 찾은 행사 카드를 여기 갖다 꽂습니다. 원래는 행사하지 않으면 임시 프라이스 카드 이런 것을 갖다 꼽아야 되지만 행사를 하니까 행사 카드를 찾아서 이렇게 꼽아 주었습니다. 토니워터를 진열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뺀 제품은 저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여기 이 웰치스 제품은 저희 점포에서 발주한 지가 꽤, 안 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지금 또 하나밖에 안 남았고요. 요거를 빼서 낱개 쪽으로 옮기기로 하고 여기에 요리 옮겨 놓겠습니다. 제품을 다 옮겼으면 기존의 프라이스 카드를 제거하고 해당 제품을 프라이스 카드도 같이 이렇게 옮겨 꼽아줌으로 해서 업무가 마무리됩니다. 이번에 이 아이스티 종류를 진열하려고 보니까 여기는 탄산 위주로 되어 있죠. 위로 이렇게 탄산 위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여기 이와 같은 종류의 차 종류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기존에 자리를 다 잡고 있고 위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이게 높이도 높아서 이렇게 높이 이런 데는 높이가 안 맞아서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높이도 맞춰야 되고 해서 기존 제품을 위치를 이동하고 잘 안 맞는 제품을 치우면서 이걸 진열을 해야 되거든요. 한번 그렇게 진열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감귤 제품을 빼고 여기 있는 링티를 이제 옮기겠습니다. 다 옮기고 난 다음에 이 프라이스 카드도 옮겨줍니다. 이와 같이 이렇게 프라이스 카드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웰치스 제품을 뺍니다. 이 자리에 여기 있는 미에로 하이바를 이렇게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미에로 하이바 옮기고 나서 프라이스 카드, 가격표도 행사표도 이렇게 갖다 꽂습니다. 이제 아이스티를 진열할 자리가 이렇게 두 군데가 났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와 같이 놓고 프라이스 카드를 여기 꽂고 여기 꽂아 뭔가 일체감이 없고 동떨어져 있죠. 그래서 일체감을 보이고 고객이 선택하기 쉽도록 진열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하늘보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하늘보리로 옮기고 나니까 여기 두 제품을 진열할 공간이 발생했습니다. 여기다 진열하고 프라이스 카드까지 꼽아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두 제품을 나란히 진열하면서 여기 행사 카드도 제품도 이 두 제품이 호환이 되게 돼 있죠. 이 제품 하나, 이 제품 하나, 이 제품 두 개, 이 제품 하나 이렇게 해도 이 프라이스 교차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하늘보리가 여기 있고 이게 여기 있으면 동떨어져 있어서 고객이 여기서 두 개 뽑고 여기서 하나 뽑고 하는 건 좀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같은 제품 묶어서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 편의점에서 가장 골치 아픈 게 이 제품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제품의 높이, 진열 공간의 높이, 레이스 조절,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하다 보니까 그렇게 꼭 탄산은 탄산, 차는 차, 청량음료는 청량음료, 에너지 음료는 에너지 음료, 애들 음료는 애들 음료 이렇게 모아줘야 되는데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맞도록 이렇게 신제품이 들어오면 머리를 써서 잘 진열해야 되겠습니다. 방금 들어온 새 제품을 진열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음료 이게 세 종류를 뺐습니다. 각각 재고씩 한 개씩 있었던 거죠. 그러면 이거는 어디로 진열하면 좋을까요? 한번 연구해 봅시다. 워크인 음료 냉장고는 기존 제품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진열할 공간이 없어서 OSC, 즉 오픈 냉장고, 여기에서 빈 공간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도 뭐 음료라든가 커피가 있죠. 보니까 최고 아래에 요 공간이 좀 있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진열하고, 예, 프라이스 카드, 행사 카드를 꼽아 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신제품 들어왔을 때 위치를 지정한다든지 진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